여러분들의 포트를 빨갛게 물들여줄 작전명 올레드 순서입니다. 지금 이 시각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 그리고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타깃주까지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도 현장에서 함께해 주시는 우리의 수서반장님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올레드 반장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장님 반갑습니다. 오늘 양지수 엇갈리는 방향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오늘 증시는요, 코스피 지수는 보합권 출발 후 장중 삼천백구십 선을 탈환을 시도하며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기간의 매도세의 상승폭은 어느 정도 반납한 모습입니다. 반면 코스닥은 하락을 좀 이어가면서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어느 정도 숨고르기 모습을 좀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지난주 이제 미증시는 미국발 관세 정책의 하락 마감을 했고요. 캐나다, 뭐 유럽 등 멕시코 등 어, 전통적 우방국들에게 고율 관세를 예고를 하면서 관세 노이즈가 전방이 확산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다음 달 일 일에 관세유예 시한이 종료되면 실제 관세 부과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서 국내 수출주와 제조업 중심의 종목군들에 대한 부담도 어느 정도 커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시장 방향성을 결정지을 주요 경제지표들이 대기 중인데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라던가 아니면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 발표 예정 속에서 인플레이션 둔화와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날 수 있을지 우리가 확인이 필요하고 이번 주가 향후 글로벌 증시 흐름을 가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 또한 이번 숨고르기 이후의 방향성을 나타내줄 수 있을지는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요 경제지표 발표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 함께 점검을 해보셨고요. 그렇다면 반장님의 지난 타깃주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님께서 금요일에 말씀 주셨던 이 타깃주가 시장에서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종목은 바로 미트박스입니다. 우선 저희 작전본부방에 오셔가지고 미트박스 받아보신 분들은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종목 공개 이후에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나와주는 모습인데 지금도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이번 타겟주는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선취매가 꼭 필요합니다. 늦으면 타이밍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공개하자마자 바로 움직이기 시작해서 오늘 강한 슈팅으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미트박스에 대해서 설명드린 내용들을 보면은 최근에 이제 미국과 한국 사이에 통상협상이 본격화되면서 가장 먼저 수면 위로 떠오른 건 농산물이다. 그중에서도 소고기인데 미국 측에서는 비관세 장벽 해소를 요구하는 가운데 이제 통상 전문가들은 이제 삼십 개월령 이상의 미국산 소고기 수입 확대를 유력한 타협 카드로 뽑고 있고요. 수입 소고기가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대표 수혜주가 미트박스입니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러면서 현재 시장 테마의 중심에 있을 수도 있고 지난주에 스테이블 코인이나 증권주가 강세를 보였다면은 요번 주는 관세 협상 관련 이슈들이 뉴스가 좀 부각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주가는 하루 만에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면서 움직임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플러스 알파를 알아야 될 거는 최근 정부의 십사조 규모의 민생 쿠폰 일 등 수혜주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주가가 이제 테마의 중심에 있다 보니까 어떤 뉴스가 나와도 움직임이 강하게 붙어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어, 차트를 보시면요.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설명드렸던 당시에는 주가가 이제 눌림목에서 대반등 흐름이 좀 나오는 구간이었죠. 그래서 어, 장 후반에 반등도 잘 나와줬고 오늘 추가적으로 장중 십 퍼센트 넘는 강세가 나와주면서 확실히 단기 박스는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신규 상장 종목들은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될 게 상장 첫날의 시초가 있죠. 이 시초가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서 이제 깨끗한 봉이 완성이 되고 매물 소화가 끝나면은 어, 여태까지 조정받았던 만큼의 이 차 시세 분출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요번 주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고 어, 만 팔천오백 원 선 여기를 어떻게 안착해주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대응은요. 아래 큐알코드를 타고 저희 작전본부에 오시면은 제가 매물 소화 이후에 추세 이어지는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그리고 일부 수익 챙겼던 물량을 다시 잡아갈 구간까지 전부 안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늦게 오시면 이번 기회 또 놓치게 되겠죠. 오늘도 변동성 크고 빠른 타겟주로 준비해 두었습니다. 요즘 시장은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대응하셔야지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큐알코드 타고 작전본부에 오셔서 대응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미트박스 변동성 정말 크게 나타나는 종목입니다. 앞으로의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에서 현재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오늘의 용의주들도 하나씩 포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용의주로는 카카오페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 오늘 시장에서 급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역시나 마찬가지인데 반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종목들의 앞으로의 흐름은 좀 어떨 것 같으신가요?
네, 아마 카카오페이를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사실 테마는 때로 주가를 바꾸고요. 그리고 선점은 그 기회의 흐름을 기회로 만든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카카오페이는 뭐 스테이블 코인의 정책 이슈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죠. 삼백 퍼센트 넘는 급등을 만들기도 했었고, 하지만 주식은 결국 그 다음 페이지를 어떻게 써내려갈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번에 이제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급물살을 타고 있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그리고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카카오 그룹주들의 강세를 이어가게 만들었었는데, 어, 결제 플랫폼이나 디지털 화폐 연동성이라든가 카카오 생태계 연결 구조, 이 모든 조건이 겹친 기업이 카카오페이이기 때문에 그중에서 가장 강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긴 했었어요. 거기다가 카카오페이의 경우는 지난달에 원화 기반 스테이블코인 관련 열여덟 건의 상표권을 먼저 선점을 좀 했죠. 그래서 피케이알더블유라든가 케이케이알더블유, 뭐 케이알더블유케이 등 ticker를 확보를 했는데 송금이나 마이데이터, 지역 화폐까지 연동 가능한 기술을 보유 중이다 보니까 단순한 이슈 수혜주가 아니라 준비된 선점주라는 것도 카카오페이의 강점이기는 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는 이미 강한 상승이 나왔었고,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차후 먹거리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은요, 담보자산 기반입니다. 그러니까 즉 플랫폼에 쌓인 선불 충전금이 크면 클수록 코인 발행 여력도 커지는데 어, 이 분기 말 기준으로 카카오페이의 선불 충전금 잔액은 오천구백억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간편결제 플랫폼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이고 네이버페이가 한 천육백억 정도 되니까 삼 점 오 배 이상의 크고 안정적인 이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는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니라 스테이블코인 플랫폼으로서의 경쟁력 그 자체를 뜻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카카오페이 머니로 결제 시에는 포인트도 적립해주면서 증권예탁금으로 연계해서 연 오 퍼센트 이자까지 제공하고 있다 보니까 충전 후 송금 결제라는 구조 덕분에 스테이블 코인을 자연스럽게 시장에 녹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선불 충전금 규모가 곧 경쟁력인 구조에서 카카오페이는 사실상 선도주자에 가까운 위치에는 서 있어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주가는 이미 단기 급등을 만들었고요. 이제 시장은 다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실적은 괜찮을까? 네, 카카오페이를 포함한 카카오그룹 전반이 실적 개선의 초입에 들어가긴 했는데요. 특히 카카오페이의 광고 중심의 톡비즈 매출 회복이라던가 커머스 쪽이나 페이, 그리고 모빌리티 부문 개선도, 그리고 디어유 편입 효과까지 반영돼 뮤직 부문 그 고성장 바탕으로 실적 반전 기대감은 커져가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다만 이게 주가가 실적 대비 이제 흑자로 돌아, 영업이익이 이제 여태까지 계속 적자가 나다가 이제 흑자로 돌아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대감에 오른 거는 좀 많이 올랐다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기관의 매수세가 계속 빠져나가고 있고 외인들도 좀 exit를 어느 정도 하기는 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는 칠만 원 박스권에 들어가려는 모습이고 이 분기 실적 발표 전후에서 방향성을 확정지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즉 어, 정책 기대감으로 오른 주가는요, 이제부터는 실적 기반의 주가 모멘텀 전환 여부가 진짜 분기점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일 것 같아요. 차트를 보시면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오월 달서부터 삼만 원에 있었던 주가가 장중에 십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 상승을 이끌었던 이런 주체는 사실상 여기 빨간 선 보이다시피 기관 매수세가 상승을 이끌었는데 이제 외인처럼 exit를 세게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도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도 이제 실적을 한번 확인하고 정말로 선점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들도 체크하고 가고 싶어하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좀 조정이 나왔는데 일단 지지할 수 있는 이평선들이나 지지 라인들이 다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는 한 육, 칠만 원 초반선까지도 더 이탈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월봉의 흐름을 보시면은 앞서서 꽤 오랫동안 조정받았던 단기 박스를 어, 지난달에 돌파한 이후에 이번 달에 조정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일단 주가 자체는 칠만 원 밑으로 이탈을 하면 다시 박스권 안으로 들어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다음 주 중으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서 한 칠만 삼천 원까지는 위로 올라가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해서 보시면요. 정책 테마로 오른 종목은 많지만 실제 인프라와 시스템을 갖춘 종목은 드물기는 합니다. 카카오페이는 테마 반영에 이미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실적 확인이 좀 필요한 구간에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선불 충전금 기금 기반 경쟁력이라든가 상표권 선점이라든가 카카오 생태계 연동성 등이 아직 준비된 카드는 여전히 남아있으니까요. 결국 증명해야 될 거는 실적과 스테이블코인 정책 여부 계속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카카오페이였습니다.
네, 그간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선발주자로 앞서 나갔던 카카오페이입니다. 이제는 이 스테이블코인 외에도 실적 확인이 필요하겠다라는 의견 주셨으니까요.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용의주도 봐보시죠. 삼성물산 준비해 주셨고요. 오늘 시장에서 강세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찾고 있다는 게 검색 상위 종목에서도 드러나더라고요, 반장님.
네, 맞습니다. 삼성물산은 이번에 이벤트들이 좀 줄줄이 기다리고 있어요. 좀 하나의 사건이 끝나면은 그 종착지엔 변화가 시작이 되는데, 그리고 지금 삼성이라는 거대한 항공모함이 본격적으로 방향타를 좀 꺾으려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한가운데 조용히 존재감을 키우는 종목이 바로 삼성물산이죠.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자회사 삼성바이오에피스를 인적 분할하면서 삼성바이오에피스 홀딩스로 상장할 예정인데, 이 과정에서 삼성물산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그리고 삼성 바이오 에피스 홀딩스의 지분을 각각 사십삼 퍼센트씩 나눠 갖게 됩니다. 그래서 씨디엠오 사업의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던가 바이오시밀러 중심의 삼성 바이오 에피스, 그러니까 분할 이후에 합산가치 상승 가능성이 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 에피스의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사천삼백억이 넘고 전년 대비 백십이 퍼센트나 급증을 했고 파이프라인도 열한 개에서 이십 개로 확대 예정이다 보니까 이 모든 지분 가치는 고스란히 삼성물산의 몫으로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최근 상법 개정안 통과 이후에 지주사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흐름도 제대로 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오늘 이제 십칠 일에 대법원이 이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최종 판결을 내리죠. 사법 리스크. 그래서 이천십오 년서부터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 합병 이슈로 시작된 재판이 정확히 이제 십 년 차 이제 막바지에 달았습니다. 이미 일 심과 이 심 모두 무죄를 받았고 이번 대법 판결에 무죄 확정될 경우에는 십 년 동안 묶여 있었던 경영 족쇄도 풀리고요. 그리고 대규모 투자라던가 엠앤에이라던가 조직 개편까지 일어나면서 경영 드라이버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 모든 전략의 정점에 있는 거는 사실 삼성물산의 지배구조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최근에 이제 이재용 회장은 미국의 앨런 앤 코 컨퍼런스에 참가하면서 바이오랑 에이아이랑 반도체 중심의 미래 투자를 공식화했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의 실질적 지주사 역할이 다시 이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물산은 단순히 건설이나 상사회사가 아닙니다. 삼성전자의 지분도 한 십팔 점 오 퍼센트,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지분도 한 십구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으면서 삼성그룹 핵심 계열사들의 지분을 두루 보유한 투자 지주형 회사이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이재용 회장이 경영을 전면 복귀하게 된다면은 삼성물산의 역할은 더 가-, 강화될 거고요. 전략적 투자와 미래 먹거리 발굴에 있어서 자금과 실행의 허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의 분할이나 사법 리스크 해소, 글로벌 경영의 본격화 속에서 정부 상법 개정안 수혜까지 모든 흐름이 삼성물산을 향해서 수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차트를 보시면은 상법 개정안 수혜로 반등이 좀 제법 있었습니다. 반등 이후에 기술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다른 이제 지주사 관련 종목들에 비해서는 잘 지켜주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다가 되돌림 지주사 쪽이 지난주에 좀 숨고르기가 나왔을 때도 강한 반등 흐름이 이어지면서 오늘까지 이런 추세는 살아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서 봤던 카카오페이아 수급적인 부분들은 완전히 반대인데요. 지금 기관의 매수세는 계속 늘어나고 외인도 점점 점점 매수해주면서 확실히 엑시트에 대한 부분들보다는 좀 더 주가 상승을 키워나가겠다라는 의지가 조금 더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작년부터 이어졌던 박스권을 강하게 지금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이십만 원 선까지는 어떻게 됐던 간에 바쁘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리해서 보시면은 한때 이제 재판의 상서, 상징이었던 삼성물산이 이제는 삼성 변화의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오 분할을 통해서 더 커지는 지분 가치라던가 이재용 회장의 복귀로 전면화되는 미래 전략, 그리고 삼성의 진짜 투자 타이밍, 그러니까 모든 길의 종착지는 벌써 삼성에서는 삼성물산이라는 이름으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꼭 지켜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어, 추세적인 부분들은 끝까지 추적 관찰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용의주 삼성물산이었습니다.
네, 삼성을 둘러싼 사법 리스크 이제 완전히 해소될 것인지 이번 주 그 추이를 한번 지켜보시죠. 이렇게 오늘의 용의주들 모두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타깃주 단서도 만나보시죠. 오늘의 작전명 바로 에이아이였고요. 이 실적과 레퍼런스까지 확보한 오늘의 타깃주입니다. 어, 반장님 어떤 종목인지 상당히 궁금한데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타겟주는요. 일단 우리나라 정부가 삼십 년 전에 이제 에이디에스엘 회선을 깔면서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으로 도약을 했듯이 요번에 이제 인공지능 삼 대 강국을 위한 정부의 도전이 좀 시작이 됐습니다. 그 안에서요. 데이터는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를 읽을 수 있느냐입니다. 특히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고 어떤 말을 하면서 어떤 흐름을 만들어 가는지를 읽는 거는 에이아이에서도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타겟주는 그 어려운 걸 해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 블로그 등 구어체와 비정형 텍스트를 정밀하게 분석해가지고 기업의 의사결정을 바꾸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무대를 향해 질주 중에 있어요. 그래서 타겟주는요, 단순한 에이아이 회사가 아닙니다. 구어체, 감정 표현, 속어까지 포함된 비정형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기술 기업인데요. 무려 이천억 건이 넘는 국내 최다 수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요. 브랜드 평판이나 소비자 심리, 그리고 수요 예측 등 다양한 솔루션을 고객 맞춤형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퀘타 엔터, 엔터프라이즈나 퀘타 서비스, 퀘타 데이터 등 자체 플랫폼 라인업도 이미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는 다국어 기반의 글로벌 분석 서비스까지 론칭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단순한 정보가 아닌 의미를 읽어내는 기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원하는 바로 그런 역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 타겟주는 최근에 이제 구독형 에이아이 분석 사스 모델, 어, 퀘타이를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뷰티나 헬스케어나 이커머스 등 산업별 특화형 분석 서비스를 통해서요, 다양한 기업 고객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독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한 거죠. 이제 에이아이 분석은요, 일회성 리포트가 아니라 매월 쓰는 구독형 툴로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씨이에스에도 참가를 했었고 파이낸셜 타임즈가 선정한 아시아 태평양 고성장 기업 등으로 선정되기도 했었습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는 이유도 당연히 이 사스 전략 때문인데 고정 매출과 확장성, 기술 경쟁력이 이 세 박자를 모두 고루 갖춘 기업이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술은 갖고 있으니까 기술만큼 중요한 건 실행력이죠. 근데 실행력 같은 경우도 타겟주는 이미 국내 십 대 그룹을 포함해가지고 오백오십 건 이상의 실전 프로젝트를 수행을 했고요. 거기다 공공, 금융, 유통, 제조 등 거의 전 산업군을 아우르는 탄탄한 레퍼런스를 확보를 했습니다. 이제는 상장 자금을 바탕으로 이제 글로벌 사스 시장 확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수집 데이터는 하루에 한 이천이백만 건 정도, 연 구십억 건 이상이고 수집 정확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정밀함은 더해지면서 실전, 실질적인 기업 의사결정이 도와주는 데이터 기반 에이아이 파트너로 입지를 굳히고 있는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단기 박스 이후에 첫 눌림 구간에 진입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번 눌림 역시 이제 좀 깊숙이 나오기보다는 기술적인 정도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어요. 미트박스 같은 느낌이죠. 빠르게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구간 중 하나인데 거기다가 외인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언제 치고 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고 이번 타깃주는 눌리면 눌릴수록 좀 많은 기회를 준다 생각하고 잡아가야 되는 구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해서 보시면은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닌 경쟁의 전선입니다. 그 중에서도 말의 뉘앙스나 소비자의 심리를 읽을 수 있는 에이아이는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타겟주는 그 어려운 영역에서 이미 이천억 건의 데이터를 다뤄본 경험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구독형 사스 모델과 글로벌 다국어 플랫폼까지 더해지면서 지금은 사실 작은 기업처럼 보일 수 있지만 글로벌 이슈들과 구조를 따져봤을 때는 대형 사스 기업과 흡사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곧 숫자로 증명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사스, 데이터, 그리고 글로벌 모든 테마가 맞물린 진짜 실적, 실전 기업이 바로 이 타겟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미리 잡아볼 기회는요, 바로 여러분한테 제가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작전본부방에 오시면은 미트박스 안내드렸던 내역처럼요, 오늘의 타겟주는 이겁니다. 매매 전략은 이렇게 되니 전략적으로 잡아갑시다 등 매매 전반적인 부분들을 전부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큐알코드 타고 오셔서 저희 작전본부방에 오시면요, 제가 이 종목에 대한 타이밍과 수급 흐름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면서 대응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움직인 사람이 기회를 잡는 시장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 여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타겟주는 지금 테마가 맞물린 진짜 실전 기업입니다. 지금 바로 오셔가지고요. 어, 기회를 먼저 좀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타깃주 금요일에 미트박스처럼 변동성 크게 움직일 수 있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하신 뒤에 오늘의 타깃주도 알아가시죠. 오늘도 현장에서 함께해 주신 반장님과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